탄탄동화 여원미디어, 그 이름 그대로 그림책과 그림동화를 출판하는 출판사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출판 외에 하는 게 다문화 가정을 위한 도서 지원이라든가, 또 어린이를 위한 문화 사업이라든가, 또 어린이를 위한 그 책 읽기 운동, 그 일환으로 병원이라든가 군부대, 기타 어린이들이 있는 공간에 작은 도서관을 만들어주는 그런 운동도 하고, 어린이들을 위한 그 체험, 학습 체험, 그러니까 경제 체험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공연이라든가 이런 거를 어린이 체험을 통해서 어린이들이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일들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는 아직 그림책, 그림동화의 그 시대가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됩니다. 역사가 짧습니다. 그러니까 한 10년에서 15년? 정말 그림책과 그림동화를 보고 자란 세대가 이제 역사가 짧다 보니까 그런 환경이 지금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책은 많이 있는데 어린이들이 진정 어린이들이 그 읽어야 할 그런 그림책, 그림동화가 그 도서관도 있지만은 기타 작은 어떤 곳이든 가서 어린이들이 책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곳이 적어요. 그래서 제가 어린이들이 있는 공간, 어린이들이 있어서 노는 공간이든 어린이들이 어디 가서 있든 그런 공간에 책을 놓고 책을 가깝게 할 수 있는 그렇게 그게 필요하겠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림책 읽기 운동, 그림동화 읽기 운동, 그리고 어린이들 독서 운동 이거를 하는데, 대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 그림책 그러면은 그냥 그림동화인 줄 알아요. 근데 그림책과 그림동화는 약간 다릅니다. 전문적으로 설명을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림책은 글자가 없어도 그림책이 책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림동화는 글자와 그림이 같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를 구별을 하는 것 하나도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데, 정말 어린이들은 어릴 적부터 책 읽는 그 습관이 곧 어른이 돼서도 책을 많이 읽게 되는 그런 생각을 하면은 우리는 어릴 적에 그림책을 만든 출판사로서 어린이들이 어릴 적에 책을 많이 읽는 그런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또 어린이들이 책을 안 읽으면 우리 출판사가 존재를 하지 않잖아요. 존재의 가치가 어디가 있느냐. 어린이 책을 많이 읽게 하고 어린이들이 책을 읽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 회사의 존재 가치 거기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앞으로도 어린이들 위한 책 읽는 문화, 어린이들이 어디서 자연스럽게 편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제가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환경을 많이 만들어 갈 겁니다. 문화 마케팅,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화 마케팅이라는 말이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저는 2006년도에 이 탄탄 스토리하우스를 지었어요. 근데 되게 보면 사옥을 짓잖아요. 근데 사옥을 안 짓고 문화센터를 지은 그 사람들이 의아해 했잖아요. 중소기업 작은 기업이 문화센터를 운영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어가지고 2007년도부터 지금까지 10년 정도 어린이들을 위한 문화 공간을 만들어서 운영했는데 그 이미지 또 우리 회사에 대한 이미지, 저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죠. 뭐냐면은 문화인이 된다는 것은 일시 어느 한 날 되는 게 아니에요. 어릴 적에 문화 환경에 자랐을 때 문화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적에 자기 경험했다든가 어릴 적 먹었던 음식이 평생 잊지를 못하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어릴 적에 문화 환경에서 문화적인 생활을 한 사람은 문화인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런 생활을 안 하는 환경에 자라지 않고 하지 않는 사람은 어른이 돼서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린이 문화 공간, 문화 사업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오래오래 기억이 남을 수 있다. 그래서 어린이 문화 마케팅은 한 사람에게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고 또 회사 이미지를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고 그래서 좋습니다. 그런데 쉬운 일은 아니죠. 쉬운 일은 아닌데 돈을 벌기 위해서, 물론 사업은 돈을 벌지 못하면 운영이 안 되고 존립이 안 되니까 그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돈을 버는 방법 면에서 하나의 문화 마케팅이 정말 중요한, 돈을 많이 벌어줄 수 있는, 또 보람있게 이 고객이나 소비자에게 좋은 이미지를 남기고 돈을 벌 수 있고 사업의 밑바닥이 될 수 있는 그런 분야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141 문화 마케팅, 141 문화운동, 한 회사가 한 가지 문화 사업을 하는 것이야말로 문화 강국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앞으로도 그 문화 마케팅, 문화 사업은 어느 누구 어떤 분야의 사업들도 꼭 해야 된다. 그리고 그것이 곧 소비가 아니라 낭비가 아니라 영원히 그 회사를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소비자에게 오래오래 기억에 남길 수 있는 하나의 정말 좋은 문화 사업이다 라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저는 권장하고 싶어요. 그런데 특히 어린이들 위한 문화 사업은 어떤 것보다도 보람있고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린이들 위한 문화사업, 문화 마케팅, 이거는 저는 더 열심히 해서 꼭 문화 강국이 될 수 있는 그 시발점, 모티브를 내가 만들어 가겠다 하는 것이 평상시 소신입니다. 결국은 이제 저도 사실은 이제 간다라미술 그에 대해서 자세히는 잘 몰랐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굉장히 우리가 많은 사람이 알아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불교 역사, 불교 문화에 대해서 그 뿌리가 어디 시작해서 어떻게 왔는가를 알면은 우리 불교 문화에 대해서 더 이해하기 쉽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어린이들, 학생들을 위한 어떤 전시를 한다고 그래서 제가 어린이 책을 만든 출판사로서 이거는 같이 후원을 하고 같이 협조를 해서 전시가 풍성하게 성공리에 끝나도록 해야 되겠다 해서 참여를 했는데 참 제가 순간적으로 판단했지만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9월 달까지 이게 전시가 9월 말까지 전시를 하는데 많은 학생들, 특히 어린이들이, 특히 청소년들이 와서 그 전시를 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협조를 하려고 그랬습니다. 이 문화 기업에서 문화 사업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직원들도 쉽게 이야기하면은 자기 본인들 일하는 만큼 보너스도 많이 받고 대우도 많이 받고 하는 마음은 누구나 똑같잖아요. 예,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예, 그런데 처음에는 이해를 못 하다가 나중에 회사에 영향이 미치고 또 주위에서 알아보고 이러이러한 그 우리 탄탄 스토리 하우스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가니까 여원미디어 하면 탄탄 스토리 하우스 있는 회사 아니에요 하고 이렇게 알아봐 줬을 때 거기서 이제 직원들도 이렇게 문화 사업이라는 거는 이렇게 하나하나 영향을 줘가지고 그 널리 알려지고 이미지가 좋아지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해를 하게 되고, 실제 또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을 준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 사업은 단기간에는 어려워요. 어떤 이 효과가 나오기까지는 좀 장기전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문화라는 거는 일시적인 것은 문화가 아니잖아요. 뭐든지 오래 오래 쌓이고 널리 이랬을 때 하나의 문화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문화 마케팅이라든가 기타 뭐 무슨 먹거리 문화, 또 뭐 놀이문화, 이런 문화라는 거는 여러 사람이 공유하고 향유하고 오래오래 지속됐을 때 문화라고 하잖아요. 문화란 말 자체가 모든 사람에게 이름을 주고 도움을 주는 것. 그래서 실제 내부적으로는 우리 직원들이 이제 그거를 하나하나 이해를 하면서 거기에 협조를 하고 또 자기가 문화인이 되기 위해서 또 노력도 하고 또 이런 어떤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제가 어떤 뜻이 있어서 경영자가 뜻이 있어서 했다고 그러면은 나중에는 모든 사람이 그 내부에 있는 모든 팀원들이 혼연일체가 됐을 때 그거는 성공한다고 봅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 탄탄 스토리하우스를 운영하면서 10년 이상 운영하면서 경험했던 것들이 다 거기서 하나의 어떤 결과물을 제가 확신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가 문화사업은 지속적으로 할 수만 있다고 그러면은 작든 크든 간에, 꼭 크다고 해가지고 문화고 작다고 해서 문화가 아닌 건 아니니까 작든 크든 간에 자기 나름대로 할 수 있는 문화사업을 펼친다고 했을 때 굉장한 어떤 효과가 있지 않냐는 생각하면서 적극적으로 모든 그 사업을 하신 분들한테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 실제 이제 전시라는 것은 여러 사람이 가서 함께 공유한다는 이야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리나라 음식 문화를 하나의 전시를 통해서 알린다든가, 또 자기 어떤 이 작품을 갖다가 작가가 전시를 한다든가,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전시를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농촌도 도시에 농촌 문화가 도시로 들어와서 도심 속에서 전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무궁무진해요. 무궁무진해. 아프리카 문화를 갖다가 서울 한복판에 놓을 수도 있잖아요. 남미, 저 중남미, 아르헨티나 문화를 우리나라 도시 한 곳, 한복판에 놓을 수 있잖아요. 이 전시를 통해서 체험하면서 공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시라는 거는 전문적이어야 되고 많아야 되고, 이게 우리가 그 전시 문화에 대해서 인식을 바꿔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만 나면은 친구들하고 커피 한잔 하면서 손잡고 전시장에 가서 느껴보세요. 내가 전문 지식이 없어도 관계없어요. 그냥 내가 보고 느낀 대로 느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전시인 거예요. 근데 전문 지식이 없다고 해서 걱정할 거 없어요. 알아가는 거예요. 가면은 하나하나 쌓여서 알아가는 거예요. 저도 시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런 문화적인 한계에 살지 못해서 어릴 적에 문화 갈등이 엄청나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문화 사업에 올인하는 것도 있고, 또 이 전시 이런 게 관심을 갖고, 또 특히 어린이들 위한 그런 전시 문화, 어린이들을 위한 문화 공간을 만드는 것, 이런 데 올인을 하게 되고 열정을 갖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내가 어릴 적에 문화의 갈증을 느꼈기 때문에 그 갈증을 다른 애들한테는, 어린이들한테 좀 없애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작지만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전시 문화가 유럽에 비해서 적습니다. 우리가 유럽을 여러분도 가보셨겠지만은 문 밖에 딱 나가면은 우리가 교과서에 나왔던 그런 작품들, 조각품들, 건물들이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것까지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진이 됐든, 뭐 예술, 미술이 됐든, 또 뭐 조각품이 됐든 모든 것들을 우리가 전시를 많이 해서 많은 사람이 문화 환경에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문화 환경에 살다 문화인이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문화인들이 많아지면 문화 강국이 되잖아요. 결국은 우리가 경제적도 중요하지만은 경제적 이후에 다음에 우리가 찾을 것이 그 다음 거에 뭐냐. 돈을 많이 벌어서 경제적 여유가 생겼어요. 근데 그 다음에 그러면 뭐를 할 건가? 그게 없으면은 그 돈으로 다른 생각을 통해서 사람을 멸하게 만들어요. 망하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향락에 빠진다든가. 근데 우리가 공연을 간다든가 전시장을 간다든가 또 뭐 기타 놀이문화, 놀이를 가서 같이 체험을 한다든가 그런 것이 있었을 때 사람들이 건전하게 좀 올바르게 발전하잖아요. 그리고 이야기거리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리고 좋은 거는 권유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시 문화는, 우리나라 전시는 정말 더 많아져야 되고 더 전문적이어야 되고, 또 요즘에는 이제 큐레이터라고 해가지고 전시 전문 설명해준 큐레이터가 또 생겼잖아요. 하나의 직업이 또 생겼잖아요. 인력 창출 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인력 창출 면에서도 많이 창출할 수 있다고 저는 보면서 앞으로 우리나라는 전시 문화가, 전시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전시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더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그 전시에 어떤 이 조언할 수 있고 있다면은 제가 나서서 조언도 해드리고 함께 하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출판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느낀 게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제 마지막에 희망이자 꿈이고 꼭 해야 되겠다는 것이 뭐냐면은 그 대단위 이 테마파크, 그 안에 전시장도 있고 공연장도 있고 체험장도 있고 또 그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가족 단위로 이런 어떤 공간을 만들어서 제가 마지막 그 어떤 그 어린이들을 위해서 문화 공간을 만들고자 하는 게 제 꿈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장소가 좀 필요해요. 넓은 장소, 작은 장소가 아니라 우리가 주거가 지금 아파트잖아요. 그 아파트 살면은 콘크리트 바닥 속에, 콘크리트 속에 사는 거예요. 예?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넓게 보면은 이 새집 같은 거 이런 거 보면은 자연 속에서 다 있잖아요. 근데 그 새집보다 못하던 곳에 사는 거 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행복하게 생각하는 게 그게 생각이에요. 그러나 한 번 더 생각하면은 우리가 자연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자연 속 들어가는 곳이 뭐냐? 테마파크예요. 모든 걸 한 번에 와서 즐기면서 체험할 수 있는, 그리고 제가 출판하니까 책도 마음껏 읽을 수 있는, 그래서 그림책 박물관도 그 안에 들어갈 거고, 그림책 박물관, 전 세계의 각 나라의 그림책, 그림 동화를 한 군데 모아서 거기 가면은 전 세계 나라, 자기 나라에 관심 있는 동화책을, 그림책을 볼 수 있는 그림책 박물관을 그 안에 또 만들 겁니다. 그게 된다고 했을 때 모든 분들이 가족들끼리 와서 문화 환경에서, 문화 그 공간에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